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열반의 참된 의미는 우리 마음속의 탐욕, 분노, 무지를 불어 없애는 것에 있습니다. 그러한 노력은 단순히 고통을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지혜와 자비의 경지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우리 모두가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서 번뇌를 내려놓고 진정한 평화와 자유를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깨달음의 길 위에서 언제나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삼독심의 불꽃을 끊어버리는 것, 불어서 없애는 것, 이것을 열반이라고 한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어느 마을에 이름난 대장장이가 있었습니다. 그는 불과 쇠를 다루는 데 능했지만 마음속에서는 항상 화와 욕심, 그리고 남을 시기하는 마음이 그를 괴롭혔습니다. 일을 하면서도 누군가 자신보다 더 좋은 무기를 만든다고 하면 화를 내고 자신의 도구를 훔쳐갈까봐 늘 불안해하며 마음의 평화를 찾지 못했습니다. 하루는 한 노승이 그의 대장간을 찾아왔습니다. 노승은 그가 만든 칼과 도끼를 살펴보며 물었습니다. 대장장이여, 불 속에서 나온 쇠는 가장 강하지만 당신 마음속의 불은 점점 당신을 약하게 만드는구려. 그 불을 끌 생각은 없소? 대장장이는 멈칫하며 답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내 마음의 불을 끌 수 있겠습니까? 노승은 쇠를 두드리던 그의 망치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당신은 쇠를 단단하게 하기 위해 불길 속에 넣고 물에 담그지요. 그 과정을 통해 쇠는 강해지지만 불은 사라지지 않소. 그러나 마음속 불은 달라요. 그것은 삼독심이라 불리는 탐욕, 분노, 무지로 이루어져 있어. 그것을 끄는 방법은 그 불길을 바라보고 이해하고 놓아주는 것이요. 탐욕은 나눔으로, 분노는 자비로, 무지는 지혜로 대체되는 순간 불길은 사라지요. 그날 이후 대장장이는 마음의 불길을 끄기 위한 노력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욕심을 부릴 때마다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누었고 화가 날 때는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하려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날 때마다 노승을 찾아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웠습니다. 몇 해가 지나 대장장이는 마을에서 가장 평화롭고 존경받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이제 나는 불길을 다루는 법을 알았다. 쇠를 단단하게 하는 불은 내 도구로 쓰이고 마음의 불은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꺼졌다. 이제 내 삶은 맑은 바람처럼 고요하다. 옛날 어느 왕국에 학문을 사랑하는 왕이 있었습니다. 왕은 부처님의 가르침에 깊은 감명을 받아 경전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모든 경전을 한데 모아 자신이 읽고 이해할 수 있도록 번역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왕은 큰 문제에 봉착했습니다. 경전을 번역하는 학자들이 왕에게 이렇게 보고한 것입니다. 폐하, 부처님의 말씀은 인도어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뜻은 매우 깊고 한문으로 완벽히 옮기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어떤 개념은 한문으로는 뜻을 온전히 담을 수 없어 음역으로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왕은 답답함을 느끼며 묻습니다. 음역이라니? 그것이란 무엇인가? 학자는 예를 들어 설명했습니다. 폐하, 예를 들어 반야는 절대 완전한 지혜를 뜻합니다. 그러나 이를 한문의 개념으로 설명하기에는 부족하여 원어인 뿌라즈냐를 소리나는 대로 음역해 반야라고 표기했습니다. 또 열반은 고통과 번뇌를 끊고 평온을 얻는 경지인데 이는 원어인 니르바나를 음역한 것입니다. 왕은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음역으로만 쓰인 말은 어찌하여 사람들에게 가르치겠는가? 사람들은 그 뜻을 이해하지 못할 것이 아닌가? 학자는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번역은 글자 그대로 옮기는 직역도 어렵고 의미를 풀어쓰는 의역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가르침은 글자 속에만 갇혀 있지 않습니다. 진리는 글자 밖에서도 스스로를 드러냅니다. 경전을 읽는 이는 그 안에 담긴 마음과 본질을 깨우쳐야 합니다.
왕은 그 말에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글자의 벽에 갇히지 말고 그 너머에 담긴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를 느껴야 한다. 경전은 길잡이일 뿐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다. 이후 왕은 학문과 실천을 함께 중시하며 글자의 어려움을 넘어 가르침의 본질을 전하는 데 힘썼습니다. 진리는 글자 속에 있지 않고 마음 속에서 빛난다. 경전은 길잡이일 뿐 깨달음의 길은 스스로 걸어야 한다. 글자는 가르침의 문을 여는 열쇠일 뿐 그 안의 보물은 마음으로 찾는다. 음역의 벽을 넘어 부처님의 마음을 헤아려라. 지혜는 이해하기 어려운 글자 속이 아니라 고요한 마음 속에서 자란다. 번역의 한계를 넘어 자비와 깨달음의 본질을 보라. 글자에 얽매이지 말고 참된 의미를 느껴라. 경전은 눈으로 읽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읽는 것이다. 음역된 이름 뒤에도 무한한 깨달음이 숨어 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표현하기 어렵지만 실천하기는 어렵지 않다. 글자의 모양이 아니라 마음의 빛을 따라 진리를 찾아라. 지혜의 말은 해석보다 실천에서 더 밝게 빛난다. 번역은 다를 수 있으나 진리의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 지혜는 문장의 끝에서가 아니라 그 너머에서 시작된다. 진리는 말로 설명할 수 없어도 마음으로 느낄 수 있다. 옛날 어떤 스님이 있었다. 그는 평생 동안 불경을 읽고 외웠지만 깊은 깨달음에 이르지 못해 번뇌 속에서 고통받았다. 스님은 자신이 읽는 글자들 속에서 진리를 찾으려 했지만 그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 그는 경전을 암송할 때마다 반야와 열반, 아미타와 같은 단어들을 반복했지만 그 속뜻이 가슴 깊이 와닿지 않았다. 어느 날 스님은 길을 가다가 한 노인을 만났다. 노인은 길가에서 바람에 흔들리는 촛불을 조심스럽게 손으로 감싸고 있었다. 스님은 호기심에 물었다. 어르신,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노인은 빙그레 웃으며 말했다.
바람이 촛불을 끌까 염려되어 이렇게 보호하고 있네. 이 불빛은 나에게 어두운 밤길을 밝혀줄 유일한 희망이기 때문이지. 그 말을 들은 스님은 문득 열반의 의미를 깨달았다. 노인의 촛불은 자신의 마음속 삼독심 탐욕, 분노, 무지의 불꽃과 같았다. 촛불을 꺼야만 어두운 밤하늘에서 진정한 별빛을 볼 수 있듯이 마음의 불꽃을 끄면 깨달음의 빛이 드러날 것임을 깨달은 것이다. 스님은 노인에게 다시 물었다. 그렇다면 어르신께 반야란 무엇입니까? 노인은 촛불을 잠시 꺼버리고는 미소 지으며 말했다. 보게, 이 어두운 밤하늘에 떠있는 수많은 별들을. 이 별빛은 낮에는 보이지 않지만 촛불이 꺼지자마자 드러났지. 반야란 바로 이러한 빛이네. 평소에는 보이지 않던 깨달음의 지혜가 탐욕과 분노의 촛불이 꺼질 때 비로소 나타나는 법이지. 스님은 그제야 반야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했다. 절대 완전한 지혜란 단순히 글 속에 있지 않고 모든 번뇌와 집착을 초월한 상태에서 드러나는 것임을 깨달았다. 마지막으로 스님은 노인에게 아미타의 의미를 물었다. 그러자 노인은 조용히 하늘을 가리키며 말했다. 아미타란 헤아릴 수 없는 생명의 바다와 같네. 별빛처럼 무한히 펼쳐진 생명과 지혜의 상태를 뜻하지. 그것은 누구나 가진 본래의 깨끗한 마음이지만 번뇌에 가려 보이지 않는 법이지. 이 말을 듣고 스님은 큰 감명을 받았다. 그는 노인을 향해 깊이 절하며 말했다. 오늘 어르신 덕분에 불경 속 음역된 단어들의 참된 뜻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글자에 얽매이지 않고 그 속에 담긴 진리를 찾겠습니다. 그날 이후 스님은 경전을 단순히 암송하는 데 그치지 않고 자신이 읽는 단어 하나하나에 담긴 깊은 뜻을 마음속에 새겼다. 그는 반야로 지혜를 닦고 열반으로 마음의 불꽃을 끄며 아미타로 무한한 생명을 깨달아 마침내 해탈의 경지에 이르렀다. 음역된 불교 용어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깊은 깨달음을 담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글자 너머의 진리를 보고 마음으로 체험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반야는 마음의 어둠 속에서 스스로 밝히는 지혜의 등불이다. 열반은 삼독의 불꽃을 끄고 고요한 본성을 드러내는 것이다. 아미타는 헤아릴 수 없는 생명의 본질을 깨닫는 순간이다. 지혜는 글자 속에서가 아니라 깨달음 속에서 꽃핀다. 삼독의 불을 끄면 모든 경계가 환히 드러난다. 반야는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느끼는 진리다. 열반은 더 이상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 평화로운 마음의 상태이다. 아미타는 끝없는 삶의 가능성을 상징한다. 지혜의 길은 사라지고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늘 우리 안에 있다. 열반에 이르는 길은 자신을 내려놓는 데서 시작된다. 헤아릴 수 없는 생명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숨결 속에 있다. 글자는 단지 방향을 가리킬 뿐 길을 걷는 것은 자신이다. 삼독을 끊는 순간 세상은 더 이상 적이 아닌 스승이 된다. 반야는 모든 경계와 이분법을 초월한 지혜이다. 진정한 열반은 외부의 평화가 아니라 내면의 자유에서 시작된다. 옛날 어느 왕국에서 왕이 사람들에게 불교의 깊은 진리를 전하고자 불경을 번역하려는 결정을 내렸다. 그는 나라의 가장 현명한 학자들을 모아 불경을 해석하고 모든 백성이 이해할 수 있는 말로 전달하도록 명령했다. 학자들은 불경에 담긴 지혜를 나누고 싶었지만 인도어로 된 깊은 개념들을 한 나라의 언어로 온전히 옮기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곧 깨달았다. 학자들 중 한 사람이 말했다. 직역을 한다면 본래의 뜻은 살아있지만 백성들이 그 깊은 의미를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의역을 한다면 진리의 섬세한 뉘앙스가 사라질까 두렵습니다. 또 다른 학자가 말했다. 음역으로 발음을 그대로 옮긴다면 원어의 정체성은 남겠지만 의미는 백성들에게 닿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한계입니다. 그러자 현명한 스승이 학자들에게 말했다. 진리를 번역하는 것은 마치 거울을 닦는 일과도 같습니다. 너무 세게 닦으면 거울이 손상될 수 있고 너무 부드럽게 닦으면 먼지가 남아 빛을 반사하지 못합니다. 중요한 것은 거울을 투명하게 만들어 진리가 왜곡 없이 비추도록 하는 것입니다. 스승은 덧붙여 말했다. 직역과 의역, 음역 모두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번역에 담긴 마음입니다.
우리가 전하고자 하는 것은 단지 글자가 아니라 그 글자 속에 담긴 자비와 지혜의 정신입니다. 번역자가 자신의 욕망과 편견을 내려놓고 진리의 빛을 비추는 통로가 될 때 백성들은 그 빛을 통해 스스로 깨달음을 얻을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학자들은 각자 번역 과정에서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고 단순히 언어를 옮기는 작업이 아니라 진리를 비추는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 후 그들은 음역에는 주석을 더하고 의역에는 본래 뜻을 보충하며 직역에도 백성이 이해할 수 있는 길을 마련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번역된 불경은 백성들에게 진리의 빛을 전할 수 있었고 이 왕국은 오랫동안 불교 지혜의 중심지가 되었다. 진리를 옮기는 것은 언어의 틀을 넘어 마음의 빛을 전하는 일이다. 번역은 거울을 닦는 일과 같으니 본래의 빛이 온전히 드러나야 한다. 진리의 뜻은 한 글자에 담기지 않으니 번역은 사랑과 지혜로 이루어져야 한다. 직역은 정확함을, 의역은 공감을, 음역은 본질을 담는다. 이 모두가 조화를 이룰 때 진리가 전해진다. 번역자의 마음이 청정해야만 진리의 빛이 흐려지지 않는다. 글자의 차이를 넘어서는 것이 진리의 길이다. 말의 한계를 느끼는 순간 우리는 진리의 깊이를 깨닫는다. 진리는 언어에 갇히지 않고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달된다. 번역이란 단어를 넘어 진리의 향기를 전하는 일이다. 완전한 지혜는 음역이나 직역을 초월하여 스스로 빛난다. 언어는 진리의 발판이지만 진리의 목적지는 마음에 있다. 진리의 바다는 언어라는 배로 건너지만 목적지는 깨달음의 땅이다. 번역자는 진리의 메아리를 전하는 자비로운 울림이 되어야 한다. 모든 말은 진리를 비추는 창이며 그 창이 닫히지 않도록 늘 닦아야 한다. 글자를 통해 진리의 빛을 보는 자는 글자를 넘어 진리의 깊이를 헤아린다. 옛날 한 스님이 험난한 산길을 걸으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담은 한 권의 경전을 품에 안고 있었습니다.
이 경전은 멀리 인도의 한 절에서 전해져 왔지만 스님이 살던 마을 사람들은 그 내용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스님은 마음 깊이 생각했습니다. 이 경전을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알기 쉽게 전할 수 있을까? 스님은 몇 달 동안 경전의 의미를 연구하며 자신의 언어로 번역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어떤 단어는 도무지 적절한 표현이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특히 반야와 열반 같은 말은 아무리 고민해도 본래의 깊이를 담을 수가 없었습니다. 번역을 멈추고 스님은 깊은 명상에 들었습니다. 그날 밤 꿈속에서 한 스승이 나타났습니다. 스승은 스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리를 전하는데 완벽한 언어는 없다. 하지만 네가 전하려는 마음속에 자비와 지혜가 있다면 사람들은 그 뜻을 이해할 것이다. 글자는 다리가 될 뿐 진리는 각자의 마음속에서 피어난다. 꿈에서 깬 스님은 다시 경전을 손에 들었습니다. 그는 이제 직역과 의역, 음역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경전의 본래 뜻을 살리는 데 집중했습니다. 부족한 부분에는 주석을 붙이고 뜻을 이해할 수 있도록 사람들에게 직접 설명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점차 경전의 의미를 깨달아갔고 그들의 마음속에 진리의 빛이 피어났습니다. 스님은 깨달았습니다. 번역은 다리를 놓는 일이다. 완벽한 다리는 없을지라도 그 다리가 사람들을 진리의 강을 건너게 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참된 번역이다. 이후 스님은 경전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며 깨달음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그는 항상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리는 언어에 있지 않다. 진리는 마음에 있으며 우리가 서로의 마음을 비출 때 더욱 밝아진다. 진리의 빛은 말로 담을 수 없으니 언어는 그저 그림자일 뿐 그림자 속에 진리가 스며들어 마음의 눈으로만 볼 수 있다. 불꽃처럼 타오르는 삼독의 마음, 그 불을 끄는 바람이 되어 차가운 바람, 따뜻한 바람, 모두가 열반으로 향하는 길. 반야의 지혜는 깊은 바다와 같아 그 물결 속을 헤엄칠 수 있는 자는 오직 진리를 찾은 자여라. 결코 그 물결을 막을 수 없다.
불가사의한 아미타의 이름, 헤아릴 수 없는 생명의 뜻, 하나의 이름 속에 무수한 삶이 끝없이 이어지며 울려 퍼진다. 번역의 길은 먼 길, 언어를 넘어서는 여행, 직역과 의역을 넘어서 마음의 언어로 전하는 진리. 진리의 길은 결코 한 줄기 길만은 아니니 여러 길을 따라가도 결국은 한 곳으로 모인다. 언어와 뜻을 넘어서 그 끝에서 만나는 평화. 우리의 마음속에서 울려 퍼지는 그 진리의 목소리, 언제나 바람처럼 불어오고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